소방에는 인명구조견이 있어서 사람의 소중한 생명을 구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반려동물들의 생명을 우리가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위험한 상황에 처한 반려동물이 있다면 구해주는 것이 당연한 도리겠죠. 근데 우리가 응급처치 방법을 모른다면 우리는 발만 동동 구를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뉴스를 보시면 재난 현장에서 동물을 구하는 소방관들의 모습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원리는 사람과 비슷하지만 약간 신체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자세히 알아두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 자세한 점들에 대해서 우리 수의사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그 반려동물한테 발생할 수 있는 응급 상황들 어떤 것들이 있나요?
반려동물도 생명이기 때문에 응급상황은 사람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대표적으로 이물질을 삼킨 경우나 그리고 교통사고를 당해 큰 출혈, 골절 등의 사고, 그리고 경련이나 발작, 심정지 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다양한 사례들 중에서 특히 재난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응급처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람과는 약간 활력징후라고 하죠. 호흡이나 맥박이 좀 다르다고 들었습니다.
사람과는 조금 다른데요. 정상 체온은 38.5도에서 39.5도, 그리고 맥박은 분당 80에서 120회, 고양이는 180에서 200회 정도 되고요. 호흡수는 분당 18에서 20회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경우에는 목 부분에 피부를 당겼을 때 텐트 모양으로 이렇게 잘 늘어나야 됐다가 바로 돌아가야 되는데 응급상황일 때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선생님, 그럼 제가 오늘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한번 같이 배워볼 건데요. 첫 번째로 어떤 거 알려주실 건가요?
우선 심폐소생술 처치법을 배워볼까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먼저 의식과 호흡이 없는 상태로 쓰러져 있는 동물들에 대해서 심폐소생술을 하는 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식이 없이 쓰러져 있는 아이를 발견할 경우 숨과 맥박이 뛰는지 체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한 손으로는 코와 입 쪽에 손을 대어 숨결을 확인하시고요.
네.
다른 한 손으로는 사타구니 제일 안쪽에 위치한 대퇴동맥을 짚어 맥박을 확인하겠습니다. 맥박과 호흡이 없다 라면은 심폐소생술을 실시를 해야겠죠. 심폐소생술을 하는 방법은 우선 심장 마사지와 숨 불어넣기가 있겠습니다. 심장의 위치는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올라왔을 때 닿는 가슴의 위치거든요.
여기요.
그래서 이 부분을 대형견의 경우 양손으로, 그리고 양손으로, 소형견의 경우 한 손으로.
양손으로. 네. 한 손으로.
네, 흉부 압박의 강도는 제 흉곽이 3분의 1 정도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속도는 초당 2회 정도로 30회 반복하고 두 번 숨을 불어주는 것이 한 사이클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22,
먼저 숨을 인공호흡을 위해 손으로 입을 감싼 채 1초 간격으로 숨을 불어줍니다. 덩치가 작은 반려동물에서는 세게 불면 폐포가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호흡을 불 때는 호흡기도가 일직선상으로 될 수 있게끔 목과 몸통이 일직선상에 있을 수 있게 위치시켜줍니다. 호흡이 돌아오는 것을 확인해 봅니다.
반려동물 기도에 이물질이 걸렸을 때 하는 하임리 방법도 배워볼 수 있을까요?
네, 대부분 이물질이 구강이나 식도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반려동물을 들어서 윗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한 다음에 강하게 털어주셔야 합니다. 그러나 이럴 경우에도 이물질이 확인되지 않을 경우에는 아이를 거꾸로 든 다음에 반려동물의 명치에 손을 대고 강하게 압박을 해주십니다.
이렇게요.
네, 그리고 압박 횟수는 5번 해주시도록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물질이 빠졌는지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만약에 잘 제거가 되었다 그러면은 신속히 동물병원으로 이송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재난 현장에서 화상을 입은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네, 화상을 입은 경우에는 화기를 제거하기 위해 10분에서 15분 정도 흐르는 차가운 물에 화기를 제거시켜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빠르게 동물병원으로 이송을 해주셔야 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외상으로 인해서 출혈이나 골절을 당한 경우에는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상처 부위가 감염되지 않도록 깨끗한 거즈나 또는 천으로 압박 지혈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골절 같은 경우에는 보호자님께서 무리하게 부목을 대주시다가 오히려 강한 통증으로 인해 아이한테 물리는 2차적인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두꺼운 담요나 겉옷으로 아이를 감싸 안고 빠르게 병원으로 이송을 하셔야 합니다.
네. 네, 선생님, 반려동물이 발작이나 경련을 일으킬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아이들이 발작이나 경련을 일으키는 경우에는 양측 안구를 경련이 멎을 때까지 지그시 압박을 해주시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아이들이 진정이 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이주연 수의사님과 함께 재난 현장에서 우리 반려동물에 대한 응급처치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이제는 재난 현장에서 소중한 사람의 생명뿐만이 아니라 우리 또 다른 가족이죠. 반려동물의 생명까지도 좀 더 관심을 갖고 깊이 내다보는 소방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우리의 가족 반려동물 여러분 함께 지켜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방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